그래서 사인, 사인, 코사인, 탄젠트 영 도, 삼십 도, 사십오 도, 육십 도, 구십 도. 사인 영은 영, 이분의 일, 이분의 루트 이, 이분의 루트 삼, 일. 그 다음에 일, 이분의 루트 삼, 이분의 루트 이, 이분의 일, 영. 탄젠트 영은 영, 루트 삼분의 일, 일, 루트 삼, 알 수 없음. 자, 여기서 코사인 영은 몇이랬어? 코사인 영은 일이 되는 거지. 얘들아, 근데 봤더니 탄젠트 오십오가 있네? 탄젠트 오십오. 얘들아, 탄젠트 오십오 도면 이 정도잖아. 탄젠트 오십오면 일보다 어떻다는 거야? 크다는 거지. 왜냐면 일과 루트 삼 사이에 했으니까 일보다 커야 돼. 탄젠트 오십오는 일보다 커야 돼. 자, 근데 코사인 삼십 몇이지? 코사인 삼십은 이분의 루트 삼이야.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 사인 보면 전부 다 일보다 어때, 얘들아? 작거나 같지? 일보다 큰 거 하나도 없는 거지. 그러면 여기서 가장 큰 값은 뭐라는 거야? 일보다 큰 탄젠트 오십오가 되는 거지, 이 번.